오, 히트! 히트! 오. 가자미, 가자미 요거 바로 한번 썰어가지고 회 한번 떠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 낚시로 잡은 게르치하고 가자미 요거 한번 회, 회 떠 먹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회, 회, 회 네 점이 나왔습니다. 여기 앞에는 가자미고요. 요 뒤에는 게르치, 쥐노래미입니다. 먼저 가자미부터, 제가 좋아하는 가자미 회부터. 음, 바다 위에서 먹는 회 맛이 죽입니다. 좋다. 그 다음 쥐노래미. 제 취향은 약간 가자미가 더 맞아요.